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티비. This is Travel English. 자, 여러분과 함께 정리하는 바로 여행 영어. 자, 오늘도 힘차고 알차고 건강하고 보람찬 그런 하루, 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자, 늘상 여행 떠나는 느낌으로 여러분과 함께 단어도 정리하고 들릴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말할 수밖에 없는 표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Class six, right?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출발해 볼게요. 우리가 여행 떠날 때 많이 쓰는 표현, 그게 바로 Let's hit the road예요. 땅을 때리다 라는 뜻은 발을 딛고 여행에 바로 나서야 되겠죠? 자, 그런 점에서 따라해 보세요. Let's hit the road. 갑니다. 오케이, Part one. 앞에 부분에서는요, 단어 다섯 가지 정리해 드립니다. 여러분, 머릿속에서 항상 동선이 그려지시죠? 택시 타고 공항 가서 탑승 수속하고 좌석 고르고 그 다음엔 이제 boarding pass 받아서 바로 짐을 검사하는 보안 검색. 그게 바로 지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보안 검색 두 번째 갑니다. 왜냐하면 면세점 이런 것들도 다 해드릴 건데, 예, 포인트는 나 물건이 내가요, 물건은 사도 되고 안 사도 돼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어떤 커피는 내가 이 가서 마셔도 되고 안 마셔도 돼요. 그런데 보안 검색은 반드시 백 퍼센트 그 누구도 예외 없이 거쳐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의 표현 하나 더 여러분 시츄에이션을 좀 살, 성, 아, 뭐죠? 설정을 해드려서 <laughs> 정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eady? Alright. Five words. 첫 번째, 보안 검색 지난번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네, 뭐 액체 갖고 거, 가지고 있는 거 있으시면 다 버리세요. 아니면 저희가 압수합니다. 가지고 들어갈 수 없죠. 백 밀리리터 이상. 그죠? 네, 두 번째는 주머니 다 비우시고요. 그리고 네, 뭔가 가지고 있는 주머니 비웠던 것들을 전부 다, 그렇죠. 플라스틱 쟁반 같은데 그 통에다 넣고 그다음에 네, 보내잖아요. 그럼 그게 끝인가요? 아니죠. 본인 차례 기다린 다음에 그 다음에 스캐너 통과해가지고 그리고 손 들고 그 다음에 와서 뭐 해요? 이렇게, 이렇게 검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pat down이라고 하거든요. 피에이티가 어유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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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누구 위로해 줄 때 피에이티 쓰잖아요. 그래서 그 단어는 좀 어려워서 지금은 포함시키지 않을 거예요. 어쨌든 그런 과정으로 여러분 똑같이 팔 든다 이런 거 다 할 겁니다. 자, 다섯 단어예요. 자, 지금 흐름을 말씀드렸으니까 가겠습니다. Number one. 별도의 영어로 뭘까요? 한번 생각하세요. 한 이 초씩 드립니다. 별도. 이거 왜 나왔냐면은요, 노트북이나 그 충전 배터리는요, 딴 데 같이 집어넣으면 안 돼. 별도의 쟁반, 별도의 그 플라스틱 용기 안에 넣어야 돼요. 이 얘기를 꼭 들으실 수밖에 없어요. 원래 이게 원칙이에요. 그래야 스캔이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차례를 기다리세요 할 때 그 차례는 뭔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걸어서 자, 통과하세요 라고 할 때 뭐라고 들릴까요? 그러니까 매번마다 여러분 이걸 복습하실 수밖에 없어요. 왜? 공항 검색대에 계시는, 일하시는 분들은 다 이 표현만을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자, 네 번째는 아, 통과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돼요? 팔 올리세요 하잖아요. 그래서 예, 손수 검사를 하잖아요. 그렇죠? 수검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수검할 때 이렇게 된다 해서 그걸 pat이라고 피에이티라고 하거든요. Pat down. 이렇게 위에부터 아래까지 쭉 pat down을 한다. 그런데 그거는 오늘 하진 않습니다. 그냥 듣고 흘리세요. 자, 그 다음에는 다섯 번째, 네, 바로 뭐라고 할까요? 팔. 팔을 영어로 뭐라 할까요? 왜 팔을 들어야 되니까. 좋습니다. 자, 그럼 요거 가르쳐 드릴게요. Alright, here we go with those five words in English. Number one. 첫 번째는요, 별도의, 이 단어 알아두세요. Separate. 이거 발음 주의하세요. S E P E R 아니고요. 스펠링도 시험에 많이, 옛날에 많이 나왔어요. S E P A R이에요. 이거 발음은 separate, separate 이렇게 나가니까 P E R처럼 나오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 발음을 실제로 원어민들이 많이 틀려요. 스펠링을. 왜냐하면은 S E P E R처럼 보이니까 S E P A R입니다. 발음이요. 주의하세요. 분리하다라는 동사일 때는 separate예요. 그리고 분리된, 별개의라고 할 때는 separate예요. rate, rate가 아니고. 그래서 아, 동사일 때는 ate로 끝나고 에, 그 똑같 이런 것들이 꽤 있어요. 영어에. 에이티이로 끝나는데 에, ate 이렇게 읽으면은 graduate 그러면은 여러분 뭐예요? 그렇죠. 졸업하다고 graduate 이렇게 it로 읽으면은 졸업생을 이야기하잖아요. 똑같아요. 여기도요. 그거 부담되시면 이것만 보세요. 보세요. 시작. 분리하다 separate, separate 됐죠? Separate 해보세요. Separate. 그런데 얘를 separate, separate, separate. 그런데 세 액센트가 있으니까 rate처럼 안 들리고 separate, separate처럼 될 때도 있어요. 보세요. Separate, separate. 물론 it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separate 그러면은 뭐예요? 별개의, 별도의 됐습니다. 이거 상당히 중급 단어지만 들으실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separate trays 그러면 아, 별도의 그 플라스틱 용기 안에 넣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아마 희열이 느껴지실 거예요. 아, 근철 쌤이 얘기했던 거 바로 이건데, 그죠? 자, 가보세요. Separate. 됐습니다. Number two. 차례. 여러분 차례를 기다리세요 라는 표현은 공항 검색대 말고도 정말 많이 쓰여요. 그죠? 자, 그래서 차례는 영어로 turn. T U R N. 자, 다음 사람이요. 이렇게 한번 돌아간다 해서 자, 돌다가 turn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가고 그 다음 사람 이렇게 돌아와서 들어온다 해서 예, 명사로 turn은 바로 차례란 뜻입니다. 물론 돌단 뜻도 있지만 아시겠죠? 자, 됐습니다, 여러분. 자, 가볼까요? 시작. Turn. Your turn. 여러분이 해보라고 제가 맨날 your turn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차례입니다. 자, 됐고요. 삼 번은요. 걸어서 통과하다. 자, 삼 차원의 공간을 뚫고 가는 느낌은 through예요. T H R O U G H의 발음은 혀 끝을 치아 양 사이에 집어넣고 그때부터 발음을 시작, 소리를 내기 시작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전에는 이렇게 발음을 할 수가 없어요. 보세요.
Through, through, through. 그래서 통해서란 뜻입니다. 그리고 걸어간다 혹은 발걸음을 내딘다 해서 해보세요. Step through. 보세요. Step through, step through. 되셨죠? 이거 말고 walk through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W A L K, walk through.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지나고 나면 팔 올려주세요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올리다가 영어로 뭐냐 하면 raise예요. 우리가 자, 손 들어보세요. 질문 있는 사람 그럴 때도 raise your hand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쪽 팔도 있고 이쪽 팔도 있으니까 raise your arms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시겠죠? 보세요. Raise, raise. 따라하세요. 이거 raise 아니에요. re, re. 입술 내밀고 들어오면서 re. 입술을 내밀었으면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입술이 들어올 수밖에 없죠. 여기서 이렇게 계속 말씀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 자, 보세요. Raise, raise. 그래서 들다, 들어올리다 됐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팔은 arm. 이거 arm 하지 마세요. 예, arm이 아니고 arm. 영국 영어에서도 R이 발음이 안 되지만 길게 arm 이렇게 발음하지 arm 이렇게 이렇게는 발음하지 않아요. 백 퍼센트 틀린 발음이에요. arm 그러시면은. 그래서 영국에서는 arm, 그다음에 미, 미국 영어에서는 arm. 똑같이 할 거면 하나로 통일하는 게 더 편하죠. 미국식 영어로 arm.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여러분 문장을 한번 섞어서 만들고 들릴 수밖에 없는 표현이 뭐가 있는지 예, 확인해 볼게요. 그 전에 복습 들어갑니다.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기억나시죠? 별도의 separate, separate 되셨죠? 두 번째, your turn. 그렇죠? Your turn, turn. 세 번째, 걸어서 통과하다, step through 아니면 walk through, walk through. 네 번째는 올리다, raise, raise. 다섯 번째는 팔은 arm. 근데 양쪽 팔이니까 arms. 됐습니다. Coming up, the second half. 자, 문장 세 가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세요. 노트북이나 건전지 있잖아요, 여러분. 배터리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예, 노트북은 별도의 용기에 넣으세요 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죠. 갑니다. 오 초. 땡. 자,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일반론으로 쭉 얘기해야 되니까 put laptops on, 보세요. Put laptops on 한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뒤에 앞에서 배웠던, 지난 시간에 배웠던 tray란 단어가 나오겠죠. 그래서 put laptops in separate trays 하거나 아니면 하나로 얘기할 때는 put laptops in a separate tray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해보세요. Put laptops in a separate tray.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요즘에는 랩탑이라는 단어를 잘 안 써요. 일반적으로는 노트북, 뭐 패드, 그다음에 뭐 태블릿 피씨 이렇게 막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공항 같은 데에는 그걸 뭉뚱그려서 예전부터 써오던 단어를 그대로 쓰게 돼 있어요. 왜냐면 그게 다 통칭하니까 무릎 위에 올려놓고 쓴다 해서 laptop computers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것들을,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직도 랩탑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put laptops 그 다음에 in a separate tray. 아니면 거기다가 제가 가로 열고 뭐 써드렸어요? Batteries. 따라해보세요. Batteries. 해보세요. Batteries. Batteries. 근데 얘가 T 발음이 부드럽게 리을로 에, 미국 용어에서 변하니까 batteries. Batteries. 유럽으로 여행 가시거나 특히 영국으로 가는데 그때 batteries, bat, battery, bat, 무슨 왜 나무가 왜 나왔지? 그게 batteries라고 들리면 batteries, batteries, batteries 뭐 어떤 그 톤이던 간에 batteries라고 들리면 아, 이거 배터리를 얘기하는 거구나. 그것도 안 연결시키시면 좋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두다라는 단어는요, put 아니면 place라는 단어를 쓴다는 거 주의하세요. 이게 장소란 뜻도 있지만 예, 두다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부담되시면 하나만 하셔도 돼요. 근데 분명히 이 단어가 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place laptops in a separate tray. Put batteries in a separate tray. 아시겠죠? 그래서 일반론을 얘기하기 위해서 랩탑이 하나만 갖고 다녀도 그냥 laptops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다음에 더 일반론 뒤까지 얘기하고 싶으시면 put laptops in separate trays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겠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섞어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는요. 마지막, 아, please는 안 해드렸군요, 제가. Please를 맨 앞에 붙이면 당연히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공손한 표현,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표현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Please put laptops in a separate tray. 됐고요. Number two. 차례를 기다리고요. 그 다음에 걸어서 스캐너를 통과하세요. 자, 오 초 드립니다. 땡. 차례를 기다리세요. 아까 앞에 나왔던 표현 중에 여러분 turn이라는 거 기억나시죠? 그러면 무엇을 위해서 기다리는 거기 때문에 wait 다음에 for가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wait for your turn. 아, 당신 차례를 기다리세요. Wait for your turn. 그 다음엔 and 그리고 step, 발걸음이 one, 그죠? Step 우리 하잖아요. Step, 그죠? Step by step 할 때 그래서 step through, 걸음을 내딛어서 step through the scanner, 스캐너를 통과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뭐 엑스레이 machine이라는 단어가 될 수도 있고요. 거기서 한번 슝, 슝 하고 이렇게 돌잖아요. 근데 이게 없는 나라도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미국 있고 제 기억에 또 어디 있었더라? 하여튼 몇 군데 있는데 미국은 거의 다 있어요, 이 기계가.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엑스레이 machine 아니면 그것도 스캐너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들리는 소리는 스캐너 아니면 엑스레이 machine 둘 중에 하나 어, 들릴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스캐너라고 보통 많이 하더라. 그래서 어, step through the scanner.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는 walk through the scanner. 거기를 통과해서 가세요 라고 생각하시면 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그 이렇게 pat down 하시는 분 있잖아요. 실제 이렇게 손수 검사하시는 분이 끝난 사람이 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렇게 모를 때는 보통은 come through, come through 이렇게 보통 얘기합니다. Come through가 뭐냐면 쭉 일로 오세요. 통과해서 오세요예요. Come, C O M E. 그래서 예, come through, come through 그러면 앞으로 와서 예, 일로 쓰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도 여러분 나중에 또 한번 모아드릴게요. 다시 한번 wait for your turn. 다시 한번 wait for your turn and step through the scanner. And step through the scanner. 아시겠죠? 들릴 수밖에 없어요, 이거요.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삼 번 오늘입니다. 다 나가면, 그렇죠. 손수 검사하잖아요. 그래서 팔을 올리세요 라는 표현 뭘까요? 아까 나왔습니다. 땡! 정답은 맞습니다. 바로 raise your arms. 이거 raise 아니고 해보세요. re, re, raise your arms. 양쪽 팔이 있으니까 다 해보세요. Raise your arms. 혹은 이 단어를 들으실 수도 있어요. 가로 안에 써드린 거. Stretch가 우리가 기지개 피는 거죠. Oh, stretch time. 그래서 stretch 보세요. Stretch 혹은 stretch out이라고도 써요. Stretch your arms. 그러니까 이게 복잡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뭐만 들으면 되는 거예요. 랩탑, 배터리 들으면은 아하, 따로 보관하라는 얘기구나. 자, 그 다음엔 여기서 뭐였어요? 그렇죠? 예, step through라고 하면 뭐겠어요? 당연히 아, 가서 통과란 얘기구나. 그래, 그 다음에 서가지고 raise your arms 아니면 stretch your arms 해서 앞에 걸 못 들었다고 했는데 뒤에 arms만 들었으면 아, 팔 올리란 얘기구나. 왜? 그래야 검사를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그 뭡니까 여러분? 저 있잖아요. 그, 아, 그 wand처럼 생긴 W A N D 그 해리포터가 쓰는 마법의 지팡이처럼 <laughs> 생긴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검색하는 기계, 예, 그 스캐너. 아, 그래서 wand scanner, 예, 그걸로 이렇게, 이렇게 검색도 handheld scanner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예. 자, 어쨌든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런 단어는 지금 여기 써드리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생긴 그, 어, 마법의 지팡이처럼 생긴 요만한 휴대용 그 스캐너 이름은 써드리지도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부터 해드리는 거예요. 됐습니다. 자, 후반부 복습하고 오늘 맞춰볼게요. Raise your arms. 됐습니다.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one, 노트북, 그 다음에 건전지는 별도의 용기에 넣으세요.
맞습니다. Put laptops and batteries. 여기서는 and를 한번 써봤습니다. Put laptops and batteries in separate trays. 아니면 in a separate tray. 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차례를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걸어서 스캐너를 들어가세요. 자, 뭘까요? Wait for your turn and step through the scanner. Wait for your turn and step through the scanner. Please. Please 들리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팔을 올리세요. 당연히 뭐라고 할까요? Raise your arms, please. Raise your arms, please. 제가 가끔 please 뒤에 안 붙인다 하더라도요. 그러니까 그 써놓기는 하지만 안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please 붙여야 교양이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Stretch your arms, please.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오늘 내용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구독 버튼, <laughs> 그 다음에 알림 설정 벨 on으로 바꿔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건강 잘 챙기시고 이근철 TV 여행영어 나왔더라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소개 많이 부탁드립니다. Thanks a lot. See you next time. Take good care. Bye.